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배우분이신 우리 이마테오 씨와 함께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마테오 씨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우리 하이패션 구독자분들한테 간단하게 인사 좀 부탁할게요.
안녕하세요, 이마테오입니다. 나이는 서른한 살이고 현재 연기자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현재 배우로 활동하시면은 어, 어떤 좀 작품들을 하셨는지.
네.
네.
저는 이제 대학 다닐 때는 연극을 이제 꾸준히 하다가 이후에 요가 강사로 조금 활동을 했었어요.
네. 어, 요, 남, 남자인데 요가 강사를 했었어요?
네, 네, 너무 하고 싶어서 전문적으로 배우고 싶어서 강사로 조금 한 일 년에서 이 년 정도 활동을 하다가
오, 네. 요, 요가가 이 자격증이 있지 않나요?
네, 자격증 땄습니다.
그쵸?
알아이티 이백이라는 국제 자격증을 땄습니다.
어, 와, 예,
저는 연기를 위해서 저의 특기와 그리고 저의 몸 관리를 위해서 하던 거여서 현재는 요가를 좀 중단하고 독립영화 위주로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 작품 뭐 찍은 게 있으시면은,
가장 최근에는 그 컨텐츠 진흥원에서 지원을 받아가지고 제가 직접 제작을 했어요.
예,
시나리오도 직접 쓰고 배우로도 해서 은둔형 외톨이에 대한 내용이었는데, 특별한 사람이 자기만의 공간을 만들고 살아가고 있는데 완벽한 자기만의 성을 만들고 살아도 이 사람한테 뭔가 결핍한 게 무언가가 있을 거다라고 했을 때 사람의 살결이나 외로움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해서 그 결핍을 스시로 조금 상징성 있게 만들어서 초밥을 먹으러 나오는 그런 작품을 했었습니다.
네, 네, 아, 음,
네.
아, 그 독립영화 제목은 어떻게 돼요?
초밥이 필요해라는 제목이고, 네, 현재 그러니까 왓챠에서 등록해준다고 얘기는 했는데 아직은 등록이 된 상태인지는 아직은 확인은 못 해봤습니다.
초밥이 필요해. 아, 네. 음. 평상시에 입는 옷 스타일은 어떤 쪽에
딱 이것만 입을 거야, 이런 스타일만 입을 거야 이렇게 입지는 않는데, 네, 고집하진 않는데 화려한 거보다는 전 좀 클래식한 느낌에서 조금씩 포인트를 주는 쪽을 좋아해서 조금 새로운 시도를 해보게 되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고, 고집하진 않고, 음, 음, 네. 음. 아, 그러면 이제 색깔은 어떤 쪽으로 좀 제일 잘 받는다 생각을 해요?
다 잘 받는 것 같은데 <laughs> 네, 다 잘 받는 것 같은데
색깔은? 아, 색깔, 색깔은 다 잘 받고요? 야, 배우는 아무래도 제일 중요한 게 카멜레온이라고 생각을 해요. 어떤 역할에 따라서 자기가 또 다 변해야 되잖아요. 세네 가지 정도의 데일리 룩을 입은 다음에 배우 관련된 이야기를 좀 더 나눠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음.
자, 그러면 첫 번째 데일리 룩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음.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Drop to the drop, drop to the dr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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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rl. Drop to the drop, drop to the drop, drop, drop.
If I hit the switch, I can make the ass drop.
네, 지금 첫 번째 우리 이마테오 씨랑 어, 같이 커플로 해갖고 어, 저도 이제 롱 셔츠를 저는 전체적으로 블랙을 좀 입었고, 그리고 우리 이마테오 씨는 위에는 화이트 컬러에 밑에는 이제 블랙, 지금 매듭으로 해갖고 이제 이렇게 포인트를 좀 줬습니다.
첫 번째 촬영, 촬영이라 그런지 조금 경직된 감이 조금 있었던 것 같은데, 네, 저는 잘 몰랐는데 이제 찍어주신 분이 말씀을 해주셔서
아, 그래요? <laughs> 네. 어. 어, 근데 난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느낌이. 음.
음, 저는 좋은 편집본을 기다리겠습니다.
음. 네. 저도 그렇고 이마테오 씨도 그렇고 우리 이런 롱 셔츠 같은 거는 거의 접하기가 힘들 거란 말이에요.
네, 처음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또 나오셔갖고 일상적인 옷을 입으면 재미가 없잖아요.
음.
어, 그렇기 때문에 옷이라는 거는 좀 다양한 것들을 이제 좀 입고 새로운 경험을 좀 하는 거기 때문에 무난하면서 스타일 자체가 되게 좀 괜찮다고 생각을 해서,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또 이제 목걸이 포인트를 제가 일부러 또 이제 실버 색상의 이런 이제 심플한 목걸이를 해갖고 제가 또 포인트를 좀 줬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두 번째 한번 우리 이마테오 씨랑 데일리 룩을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수다 보면 돼요.
If I hit the switch, I can make the ass drop.
두 번째 지금 이제 데일리 룩 한 거는 오랜만에 보는 건데 진.
데님하면 뭔가 남자다운 느낌이라는 생각을 많이 했고요.
그쵸.
제가 알기로는 광부들이 일을 할 때 옷이 안 찢어지게 만들려고 만든 게 데님이라고 알고 있는데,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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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아.
그래서 데님하면 남자.
남자의 멋, 어, 이런 이제 데님 스타일은 뭐 많이 입지만은 진 쪽으로 해갖고 위아래를 입는 사람들은 거리에서 사실상 찾아보기가 되게 힘들었었는데, 그런 이제 진이라는 소재로 해갖고 이렇게 좀 입었고, 여기 맨투맨도 아무것도 안 입고 청자켓만 입고 촬영을 했습니다.
음. 네. 아, 예.
어, 또 다른 느낌의 매력, 남자의 섹시함, 옷으로서의 멋으로 보여주는 그런 데님의 남자의 또 멋스러운 패션, 섹시함과 멋과 그런 이제 조화를 잘 이루어갖고 그렇게 데일리 룩을 한 것 같습니다.
<laughs> 음.
배우는 근데 언제부터 시작을 한 거죠?
다른 처음 연기를 해야 되겠다 마음을 먹은 거는 고등학교 때 교회에서 성극하면서 사람들한테 좀 관심받고 인정을 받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네, 그게 너무 저한테는 따뜻함으로 다가와서 그때부터 시작을 했었습니다.
아, 네.
또 앞서 말씀하신 그 외 작품 관련된 거는 제가 예전에 연극을 할 때 소심한 은행원 역할이었는데 아버지들 입으시는 그 정장으로 풀세팅을 하고 거기에 멜빵을 하고 머리도 오 대오 가르마로 하고 안경도 뿔테 안경을 껴가지고 제가 특별히 뭐 노력을 안 해도 연기가 되는 걸 제가 체험을 했었었거든요.
음. 아, 네, 네, 네. 아.
그래서 그게 기억에 나네요.
나중에 그러면 우리 이마테오 씨는 뭐 자기가 정말로 하고 싶은 그런 배역 같은 것들이 있을 것 같은데.
어린이들이랑 교감이 좀 잘 돼서 일본의 그 버니드롭이라는 영화가 있거든요. 네, 남자가 이십 대 후반인가 그런데 그 어린 소녀가 고모인 거예요.
버니드롭이요? 음.
한 다섯 살, 여섯 살 꼬마인데 얘를 돌봐줄 사람이 없어가지고 얘가 돌보게 됐는데 고모인 거예요.
아, 아,
그 되게 따뜻한 얘기가 있는데 그런 장르를 한번 찍어보고 싶습니다.
네.
따뜻한데 뭔가 어린이들하고 함께 할 수 있는
아, 좀 넓게 나가서 상반된 어떤 역할을 하시면은 어, 내가 볼 때 우리 이마테오 씨도 잘 어울릴 것 같아.
희대극을 좀 하고 싶고요.
음.
군인 역할 정말 잘할 수 있습니다.
어. 감독님들 나중에 혹시나 저희 하이패션 보시게 되면은 이마테오 씨 군인 역할 정말로 하고 싶다고 합니다. 갑자기 패션에서 <laughs> 희한하게 지금 영화로 가버렸어 지금. 자, 그럼 우리가 세 번째 패션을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갑시다.
Drop to the drop, drop to the dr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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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rl. Drop to the drop, drop to the drop, drop, drop. If I hit the switch, I can make the ass drop.
네, 지금 세 번째 데일리 룩을 보고 계십니다. 방금 전에 하버드 공부벌레 정말로 학구파초 그런 느낌으로 해갖고 데일리 룩을 되게 잘했는데, 어,
너무 옷이 편안했어요. 평소에 또 이런 스타일을 많이 즐겨 입어서 약간 미국 대학생 느낌?
네. 클래식하면서 우리 마테오 씨가 말한 빈티지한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왜냐면은 색상 자체도 화려하지도 않으면서 따뜻하잖아요. 포인트를 이렇게 멜빵, 어, 물론 이제 아메리카 스타일의 약간 이제 그런 느낌도 나죠. 영국이라, 영국이라던가. 그러면서 제가 또 영감을 얻은 게 이제 여러분 알다시피 이제 디카프리오, 타이타닉의 좀 따뜻한 느낌을 좀 줬고, 그리고 이제 이 소품 같은 경우는 또 우리 마테오 씨가 책이 뭐예요?
이거 로미오와 줄리엣인데
로미오와 줄리엣. 야, 책 얘기를 좀, 좀 더 하면은 우리 마테오 씨는 책을 한 몇 권 정도 봐요?
한 달에 한 권은 읽는 것 같아요.
저는 문학 소설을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그렇죠?
연극영화과 출신, 원래도 고전을 되게 좋아해서 지금은 이제 독서 모임도 나가고 있고,
네. 아, 음, 음. 우리 이제 마테오 씨가 앞으로 이제 계획이 좀 있을 거잖아요.
제 계획은 일단 저는 제가 연기할 수 있는 촬영물을 한 달에 두 편 이상 찍는 게 목표고, 일월 달에는 다행히 성공을 했어요.
음, 음. 아, 그래요?
그래가지고 두 편을 찍었고, 일단은 다양한 장르를 제 안에서 그 연기할 수 있는 소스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현재는 지금 사극 쪽하고 시대극 쪽을 아까도 말씀드렸던 그쪽을 좀 연습하고 작품을 준비하고 있는데,
아, 음. 웹 드라마를 본인이 감독과 출연과 채널을 만들어 갖고 해보는 것도 난 되게 도전적이고 되게 나쁘진 않을 거라 생각을 해요. 영상들이 쌓이게 되면은 우리 마테오 씨를 좋아하는 어떤 이제 팬, 그런 구독자들도 생기고 나름대로 또 연기에 또 이렇게 실력 같은 것들도 이렇게 많이 늘지 않을까.
음, 음, 그런 생각도 했었어요.
내 개인적인 팁은.
제가 만약에 이제 성공을 하게 된다면, 성공해야 하지만 제가 더 다양한 작품을 할 수 있는 위치에 가게 되기까지의 그 과정을 유튜브로 만든다면 제가 성장을 했을 때 그 유튜브 자체가 폭발적으로 잘 되지 않을까, 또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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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난 진짜 그렇게 생각을 해요. 어. 또 이제 마지막이 됐는데 이게 소감, 하이패션에 나오신 오늘 소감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사실 저는 배우기 때문에 다양한 경험을 하는 거는 정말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런 기회를 또 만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찍어주시는 분도 그렇고 더필 선생님도 그렇고 잘 찍을 수 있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렇죠. 어, 그럼요. 음. 음.
저도 더 열심히 해서 좋은 기회로 이 채널이나 아니면은 제가 연기를 하면서 또 볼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음. 우리가 또 이 하이패션 채널이 여기서 끝나지가 않아요. 두 번째는 추억의 사진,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다시 만나는 거로 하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음.
혹시 우리 하이패션 구독자분들한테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멘트 부탁할게요.
음. 이 안무가 있나요?
아니, 없어요. 이거 즉석에서 그냥.
<laughs> 아, 이런 거 진짜 못하는데.
이게, 이게 우리가 이 하이패션이 대본 없는 리얼 토크로 가고 있어요.
하이패션을 보는 구독자 여러분들, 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Good night!